와, 신난다.
자, 첫 번째 우리 리노 형
보여주세요.
오늘 애교가 뭐야?
헤이.
애교 귀여워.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올해 23, 2달 후면 24. 우리 리더 방찬 애교 갑니다.
호박고구마.
와. 자, 우리 무대 위에서 다크 카리스마, 무대 아래에서 귀여운 갑니다.
백기랍니다. 무대 위에서도 귀엽다고.
들어가라고. 오케이. 아예 맞아, 비싸게. 하나, 둘, 셋. 아, 이해를 못했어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오케이. 자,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습니다.
네. 그럼 하나, 둘, 셋.
예니는 오늘 행복해요.
행복해 보이지 않은데요?
미안해요. 우리 막내가 사춘기라서 아직. 사춘기라서 그래.